여러분 반갑습니다. 빈티지 저예산 부동산 펭귄 부동산입니다. 며칠 늦게 올린 점 죄송합니다. 삼월 말 이후인 사월에서 팔월 말까지는 주 이 회가 아닌 일 회 방송을 올리는 점 양해 바랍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일하는 직장이 성수기 시즌이 돼서 이 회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오늘은 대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출 형태는 크게 세 가지 형태로 나뉩니다. 앞서 말씀드린 연봉이 높고 회사가 좋은 곳에 다니시는 분들은 일 금융을 선호하지만 제 경우는 일 금융 대출이 좀 힘듦으로 신용이나 대출 조건이 또 강화가 되면 또 매우 힘들어서 이 금융계로 넘어가서 이 금융의 신용도를 늘리는 형태입니다. 그리고 집을 사더라도 삼 년에서 한 칠 년 정도 버틸 수 있고 값이 떨어지더라도 내 연봉으로 감내할 수 있는 금액인 오천에서 일억 한 초반 형태로 정합니다. 물론 이 경우는 경매가 아닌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. 그럼 일 금융은 우리가 아는 국민, 우리 신한, 하나, 기업은행 순이죠. 그리고 이 금융은 땡땡저축은행, 땡땡캐피탈, 땡땡카드론 뭐 이런 형태이고요. 그리고 사금융인 땡땡땡 캐시, 땡땡머니, 땡땡 코드 이런 형태이죠. 그럼 일 금융의 장점은 이자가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, 뭐 육 퍼센트 이렇게 낮은 형태인데 상대적으로 신용 등급이 높고 집담보대출을 제외한 다른 소규모의 대출 상환 기간이 일 년에서 삼 년 이렇게 좀 짧은 경우입니다. 이 금융의 장점은 사 대 보험이 되지 않아도 재직증명서나 통장에 고정적으로 찍히는 금액이나 일을 하면서 월급을 받는 형태를 증명하는 범위가 상대적으로 높고 신용 등급이 낮은 게 장점입니다. 물론 단점은 이자율이 팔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, 십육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, 대출 형태마다 틀리긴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인 사금융은 이금융보다 상대적으로 대출 조건이 훨씬 더 넓습니다. 연체를 밥 먹듯이 하지 않고 정말 간첩만 아니라면 될 정도로 제한이 넓고 앞에 두 개의 금융권의 대출이 여러 개 있어도 대출이 됩니다. 물론 단점으로는 이자율이 매우 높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에서 최고 이십구 점 구구 퍼센트까지 상대적으로 이자율이 매우 높습니다. 그리고 사금융의 장점은 원금과 이자를 같이 상환하지 않고 오 년 동안 이자를, 이자만 내다가 완료 시기에 원금을 상환하셔도 되고 중간에 이자만 내다가 원금 내다가 원금 내다가 이자 내다가 자유롭게 상환할 수 있는 게 이게 단점이, 장점입니다.
그러다 보니까 일 금융과 이 금융보다 대출기간이 길고 상환 형식이 자유롭다 보니까 갑자기 생긴 돈으로 악어 가죽으로 만든 가방과 타조 허벅지로 만든 지갑을 구매하시, 구매하시며, 구매하시면서 성인들의 놀이터에 회원권을 끊으시면 큰일 나십니다. 이자를 못 내시면 무서운 아저씨들이 꿀밤을 때려 집으로 직접 찾아오시게 됩니다. 이 점 조심하셔야 되고, 그리고 사금융의 또 다른 장점이 일 금융에서 이 금융은 은행권에서 조회가 됩니다. 사금융은 대출 조회를 할 수 없으므로 물론 유도 질문 하는데 조회 기록이나 대출 기록이 전혀 안 나시므로 사금융에서 받은 돈으로 통장에 집어넣고 다시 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물론 신용도가 좀 높, 높아야겠지만요. 대출을 받은 돈으로는 집을 사시는데 보태던가 아니면 필요한 경비로만 쓴다는 개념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. 사적으로 소비를 늘리시면 점점 신용불량자에서 한정치산자로 변하시는 자기 자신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점 유념하시길 바라시고, 대출의 순서는 일 금융에서 이 금융, 카드론, 사금융 이런 형태로 하셔야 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빠잉!